KAC를 만나는 모든 순간 3분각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키워드, 지역사회 공헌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지난 6일 김포공항 인근 지역아동센터 어린이들과 함께 김현철의 유쾌한 오케스트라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재치 있는 입담과 재미있는 해설이 더해진 공연에 어린이들의 두 귀는 쫑긋, 두 눈은 반짝반짝, 입가에는 행복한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고 하네요. 두 번째 키워드는 UAM입니다. 공사는 43년간 쌓아온 기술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UAM 상용화에 힘쓰고 있는데요. 먼저 지난 8일 공사는 2025년 UAM 상용화 달성을 위해 조비 에비에이션과 UAM 기술 협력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이어 22일이었죠. KUAM 드림팀과 경상남도가 남해안 관광 UAM 시범 사업과 상용화를 위해 힘을 뭉쳤습니다. 남해안 관광벨트와 미래교통수단 UAM의 만남, 벌써 기대되는데요. 세 번째 키워드는 안전한 드론 비행입니다. 공항 반경 9.3km 이내는 불법 드론 비행 제한구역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불법 드론 비행을 보다 적극적으로 예방하기 위해 안전한 드론 비행 문화 구축 간담회가 10일 열렸습니다. 불법 드론 비행을 방지하고 국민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안전한 공항 만들기에 뜻을 모았는데요. 여러분, 공항 근처에서 미승인 드론 띄우시면 안 돼요. 네 번째 키워드, Airport Innovate 2025입니다. 지난 16일부터 3일간 일본 고베에서 제35차 ACI 아태지역이사회 제18회 총회가 열렸습니다. 윤형중 사장은 이사회와 총회에 참석해 Airport Innovate 2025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회원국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력을 요청했는데요. 나아가 2030 부산엑스포 유치를 위한 관심과 지지활동도 이어갔습니다. 바다를 움직이는 파도처럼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도시 부산, Airport Innovate 2025 많이 기대해주세요. 공항, 문화로 이륙하다. 다섯 번째 키워드는 이륙데이입니다. 매월 26일은 공항 가는 날 이륙데이죠. 이번 이륙데이에는 가수 김장훈과 함께한 누워서 보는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누워서 보는 콘서트는 장애, 비장애인들이 함께 관람할 수 있는 공연인데요. 이번 이륙데이는 여러 가수들의 공연 등 다양한 볼거리와 함께 상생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이제 매월 26일 공항에서 만나요. 약속! 키워드로 만나본 5월의 순간들, 더욱 알찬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KAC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슝!